1968년 12월 19일 추운 겨울밤, 강원도 평창군의 한 불 꺼진 초가집에 5명의 괴한이 들어옵니다. 이 집에는 할머니와 아버지, 어머니, 아들 3명과 딸 하나가 살던 집입니다. 저녁을 먹고 일찍 잠을 청하던 중 쳐들어온 괴한, 들어오자마자 어머니의 머리에 총을 겨누며 밥을 지으라 하던 괴한. 이들은 1968년 10월에 울진 삼척으로 침입했던 120명의 무장공비 중 5명이 평창 진부면까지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총부리가 머리에 닿아 놀란 어머니는 쌀이 떨어졌다고 하자 무장공비는 강냉이를 삶으라 외쳤고, 강냉이는 일명 옥수수를 삶으러 주방에 간 어머니. 무장공비들은 삶은 옥수수를 먹고 겁에 질린 아이들에게 묻습니다. "남조선이 좋으냐, 북조선이 좋으냐?" 한 아이가 겁에 질린 표정으로 대답합니다. "공산당이 싫어요를 외치자 화가 난 무장공비는 아이를 끌고 나가 버릇을 고쳐주겠다며 잔인하게 손가락으로 입을 찢고 칼로 찔러 죽입니다. 어머니는 돌에 머리를 맞아 사망, 아이의 동생들까지 죽임을 당하며 퇴비에 묻히게 됩니다. 무장공비에 의해 다리에 칼을 맞은 아버지가 극적으로 도망, 향토 예비군 부대로 뛰어 상황을 알립니다. 예비군 부대와 수색대가 도착했지만 이미 무장공비들은 도주한 뒤였습니다. 시간이 지나 어느새 잊힌 이야기, 이승복 어린이 사건입니다.